예수님께서 상당 부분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잘못 이해한 거죠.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큰 적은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이해하고 그분을 알아 모셔드리지 못하고 사랑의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전부를 내어주시러 오신 대속제물로 오신 바로 구세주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하나님으로, 영광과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으로 인정해드리고 그분을 모셔드리며 그분을 섬기고 그분 앞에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만, 예수님 주위에 있었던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든지 예수님의 그 행보와 사역을 끌어내리고 방해하고 공격하고 대적하고자 하는 참 좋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서 나쁜 마음을 갖고 예수님을 향해서 근접해 왔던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주님이 계시는 곳, 가는 곳곳마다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쫓아 주님을 앙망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주님을 믿어 그 믿는 믿음으로 다가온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자, 2000년 전에 예수님 계실 당시에만 그랬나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꽤 많죠. 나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을 우리의 마음 중심에 영접하고 있다고 하면서도 삶은 변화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주님의 영광을 가리고 주님을 대적하는 일에, 그런 일에 동참하는 사람도 꽤 많다는 것이 사실은 안타까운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 20절에 보세요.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을 했는데, 그것도 먼 사람들이 아니고 가까운 친족들이 그랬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아주 적나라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원해드리고 주님과 협력하고 주님의 그 사역의 범주가 하나님 나라 확장 사역이 더 왕성하게 주님의 뜻이 펼쳐지도록 함께 협력하고 공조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오해했어요. 아니, 저 양반이 쟤가 왜 이러지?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는데 왜 저런 일에 동참하지 하고 상당 부분 못마땅하게 생각한 거죠. 우리 가문의 망신이다, 망신. 아, 참 도와주지를 못하는 망정, 왜 이래? 젊은 사람이 왜 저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하고 비아냥거리고 힐난하고 조롱하면서 참다 못해가지고 이제는 예수님 붙들러 적극적으로 방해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21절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왔다. 요즘은 그런 예가 많지 않습니다만 한 20년, 30년 전만 해도 길거리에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고 문제가 있다고 해서 사람들을 강압적으로 포박해다가 정신적인 이 혼란과 또 고통을 앓는 사람들을 집단적으로 따로 이렇게 가두어 놓는, 어찌 보면 참 비극적인 이야기죠. 그래서 응급차가 왔나 싶으면요, 사람을 마치 못 잡듯이 잡아가지고 포박해서 데리고 가는 예가 많았죠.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그렇게 그를 붙들러 나오니 강력하게 제압해서 포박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인데, 바로 그 사람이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담소를 나누고 관계를 가졌던 친족이었다는 사실이 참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귀한 사역을 진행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오셨지만, 전부를 내어주셨지만 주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실 대속제물로 오신 분으로 영접해드리지 않았다는 것. 자, 예수님께서 꽤 섭섭하셨을 겁니다. 마음 아파하셨을 겁니다. 22절에 보세요. 어떻게 오해했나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자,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똥, 오물. 그래서 나쁜 것의 최고봉, 이렇게 표현하면 적절하겠죠. 참 없을 것의 최고봉.
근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귀신의 역사를 힘입어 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평가절하시키고 주님의 이미지를 나쁘게 흐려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주님의 행하신 행보의 사역을 방해하고자 했습니다. 협력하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자 하는 마음은 일도 없었다는 사실이죠. 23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가지고 일을 진행한다면 사탄을 돕는 것인데 뭔가 잘못되지 않았느냐라고 한번 생각해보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상세하게 설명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행하신 그 사역은 귀신의 역사를 쫓아내는 것이니, 그러면 예수님께서 함께 협력해야 될 그 대상 속에 거스리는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런 예가 있느냐? 한번 생각해봐라. 이것은 말도 되지 않는다라고 주님께서 모여있는 무리들을 설득하고 그들에게 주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고자 했지만 막무가내예요. 아, 우리가 그러면 그렇다는 거지 뭘 그렇게 말이 많소 하고요. 주님을 향해서 더 항변하고 대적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수님께서 거듭거듭 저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24절에 보세요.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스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내가 사탄을 축출하고 악한 권세들을 쫓아내고 귀신의 역사를 쫓아내는 이 귀하고 보배로운 살리는 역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일을 보고서도 너희가 그렇게 생각하느냐? 여러분들이요, 나를 오해합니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까지 설명해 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참 무지해요. 막무가내입니다. 자신들의 아집과 육신적인 소욕과 세상의 풍조와 주님을 업신여기고자 하는 그 나쁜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27절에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악한 권세들을 아주 강력하게 주님께서 축출해 내셨습니다. 귀신의 권세를 제압했습니다. 사탄의 역사를 주께서 친히 깨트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영혼들을 구원하여 살리시고자 주님께서 귀한 일을 진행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멀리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주님 말씀을 해 주시죠. 주님은 저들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공격할 목적으로 이 주님 앞에 온 것이 주님을 믿고 주님을 앙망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님을 모셔드리고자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들의 목적은 주님을 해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간혹 보게 되죠. 아, 나를 위한 것이 아니구나. 우리 공동체를 위한 목적이 아니구나. 공동체를 깨버릴 목적이구나. 우리를 해할 목적이구나. 의도성이 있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분위기를 생각하게 되면 어떤 때는 괘씸하기도 하고 마음 아프기도 하고, 아, 저 사람들이 왜 저런 생각을 가졌을까 황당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그 입장과 상황이 바로 그런 예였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더 이상은 저들에게는 기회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강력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자, 28절에 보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아, 예수님께서 강력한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의도적으로 악습을 가지고 와서 훼방하고 방해하고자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고 오히려 대적한다면 어찌 여러분들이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밖에는 없습니다. 믿음으로 오지 않는 모든 것이 죄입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령을 거스리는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지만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분 앞에 영광 돌리지 못했어요. 이런 것이 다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나와야 되겠지만 믿지 못하고 불신앙으로 주님을 대적한 것이기 때문에 성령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불순종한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죄는 용서함을 받지 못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더 이상은 기회가 없다. 주님 선언하신 겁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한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참 예수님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마음이 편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왜 그런가요? 주님은 이들과 같은 부류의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저들에게 더 기회를 주고 싶었어요. 저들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싶었어요. 저들도 변화를 경험하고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붙잡은 크리스찬들의 생각은 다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받는 그 대상이 믿음으로 받으면 좋겠습니다만 믿음으로 받지 못하면 그 자체가 바로 저주가 될 수밖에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죠. 주님, 할 수만 있으면 저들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 동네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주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있는 소돔 땅을 보고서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 어떡합니까? 저들을 살려야죠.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저들을 살리고 저들을 회복시키고 저들이 주님 앞에 오기를 원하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 의인 50만 있다면 심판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의 마음이에요. 살리고 싶은 거예요. 저들에게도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마음도 동일선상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모여든 무리들을 향하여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셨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31절로 넘어가 봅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사실 이 31절의 말씀은요, 직전에 이 친족들이 21절에 예수님을 붙들러 왔다고 그랬습니다. 이 내용의 이야기 연장선입니다. 친족들이 와서 뭐 천없는 이야기를 해도 예수님 끔찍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들에게 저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설득하고 말씀을 전했죠. 그래서 했을까요? 이제는 가족들을 보내가지고 가서 좀 이야기 좀 해봐. 아이고 참 동네 창피해가지고 왜 저러는지 몰라. 좀 설득 좀 해봐. 그랬을지 모르죠. 예수님은 왜 왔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아유 어머니가 오셨네요. 형제들이 오셨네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르신 게 아니셨잖아요. 다 알고 계셨습니다. 왜 왔는지 알고 계셨죠. 그래서 주신 말씀이 바로 32절 이후에 보세요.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예수님께서 부정하는 듯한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어찌 보면 이 대목은 예수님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때는요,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참 그렇게 되는 것은 비극적인 것이고 마음 아픈 일이지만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 가장 가까이 있는 친척들이 더 핍박하고 조롱하고 귀한 사역을 방해하고 마음 아프게 하고, 그렇지 않아도 아픈데 아픈 상처를 갖다가 콕콕콕 칼로 송곳으로 찌르고 후비듯이 그렇게 하는 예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 마음 아프셨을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왔다고 하는 사람들 향하여 누가 내 형제야? 내가 내 어머니냐고 누구? 아니라니까. 예수님 부정하듯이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중요한 모토와 같은 말씀을 주셨는데 여러분 보세요. 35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여러분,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가 마음 통하는 사람을 만나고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위로도 받고 힘을 얻고, 아, 참 살다 보니까 당신밖에 없어. 아, 우리 믿음의 사람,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밖에 없어. 이런 대화를 오고 가면서 위로받고 힘을 얻는 예가 많은데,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여러분, 우리 가족이지만 지금 보면 가족 아닌 것 같아. 가장 가까운 친족이지만 우리 친족 아닌 것 같아. 내 마음이 이렇게 아픈 걸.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생명의 복음을 붙잡고 복음주의적으로 나가지 않으면 때로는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요. 그래서 주님이 너무 마음 아프셔서 29절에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복음 증거하는데 복음 증거하는 사역을 앞장서서 방해하고요, 총공세를 펼치는데 참 주님 마음이 많이 아프셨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기회가 많지 않아 지금 돌아와야 된다고 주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시고, 지금은 은혜의 때요, 은혜 받을 만한 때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어떻게 됐나요? 그 결과를 보면 나중에 보면 참 좋지 못했죠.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고향 땅 인근 근동에서 더 이상 말씀을 전하지 않으시고 발에 먼지까지 털어버리는 심정으로 다른 고을로 이동하시게 됩니다만, 아마 주님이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진행하시면서 어쩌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셨던 그런 시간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을 향하여서 정말 마음을 주고 뜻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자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의 뜻을 거스린 자입니까? 오늘 본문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내셨는데, 오늘 하루 동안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자가 되셔서 성령을 탄식해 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께서 정말 흡족하셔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모양 저 모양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놀라운 능력과 변화를 더하시고 은혜의 선물을 주시는 이 놀라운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시고 응답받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King Allah
시간을 도와주시고 영화 활동 마땅하게 도와주시고.
And the words and the yellow words and the Christ, yellow cross and the words and the words in your life, what has we walk on we in the leadership. In the words, reels and the reels and the weeds and the words. In the ways and the will come the life. What shall it cause? It come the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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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eds and the reels and the weeds and the reels words and the light and the wash.
성령의 부르심을 하나님
About you are real and the village. In the races and words and by your in the race and the list and the real words in the and the words and the race in the race and by your and by your and by rush work in the young and the your rest and the foundation the kenda in the young and the young and the race can the about you are sugar canyon and your words and the ways and the one in the young and the worship races in the young and the young and in the young and the young and the about you are sugar can the young and the young and about you are the and the young and the young and the words and the words and the ocean came and the young race and the words and the night and the really and the about the wash about your wash right and the race and the showers is the others about the shall came the light and your rice and wallet in the nation like came and wash in the race and promise in your rice and the and the yellow and the showers and the showers in the wash and your promises and race on the words in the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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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 in the yellow and the real and the promises and the in the yellow and the wash and came In the rest and the reals and the words and the rares and the US and the yellow right.
하나님
In yellow welcome the words and the reals and the weeds and the words and the real county race. In yellow reals county real county showers. In the yours and the yellows and the years and the weeds and the wars and the your Christ and the races and the strife. And the lights and the real showers. In the wheels and the reals and the you can the losh hours and the weeds. In the rice and the lights and was in the wheels and your voice. In the wheels call and your voice. And by your and by your and by your voice.
Aba you are the can you call in the real stand the lower stand the can Aba you are the channel is right and the wash in yellow stand the wash Aba la shall and the and the Aba la shall can and the Aba la shall can and the can the was in that is called the and I and the and the and the Aba you are the and the Aba you are the and the can the Aba the Aba you are the and the and your Aba you are the somebody and the Aba you are the so and the Aba you are the can by and the Aba you are the
아바이 라라렐로시
Aba you are the Aba you are the Aba you are the Aba you are the
아바이
And the words, and the and the words, and the words, and the your and the in the right and the can is called this and the words can the cause this and race. The can by words and your race and your rice.
아바이 아바이 신
The sound real
할렐루야 시시
The can is the words the rice.
성령의 와계시 오래를 와캔이라 하바게 시시
It can really can we where they where can the words like can the words the real
할렐루야 와캔 와카타바 쇼레레 와캔 와하바게 와게
in the world and the world is in the really really rice and the world read about what is and the world and the world and the election let's the world is in the wash the wall about the real
샤레레 와캔 와카타.
아버지.
I can stand the rise. I can stand. I can grace. I can grace. Mercy, and the and life.